자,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이 바람개비 노래의 <clears throat> 일부 가락을 바꾸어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구글 폼에는 동영상이 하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이 영상으로 띄워주는 동영상에는 지금 동영상 링크가 중간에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동영상이 요 가운데 들어갈 거라서 그래요. 어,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끝까지 다 보고 이렇게 스크롤을 내리면 노래 일부 가락 바꾸기 라고 하면서 일부 가락 바꾸기 링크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요 링크가 하나가 있다는 뜻이 될 거예요. 이 링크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했더니 뭔가 하나가 나왔어요. 이거 많이 익숙하죠? 여러분들이 윌리엄 텔 서곡 느낀 점 음악으로 표현하기 할 때 했던 구글 크롬 뮤직랩에 있는 송메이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그때하고는 좀 다른 점이 있었다면, 아, 그때는 아무것도 없는 흰 백지였지만 이제는 뭔가 이렇게 선생님이 찍어놨어요. 뭔가 이렇게 찍어놨어요. 선생님이 이거 한번 들려줄게요. 들려주고 설명할게요. 자, 뭔가 이상한 부분이 있죠? 자, 오른손 멜로디가요, 있는 부분이 있고요, 없어서 허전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 있는 부분들은 그대로 냅두고요, 없어서 허전한 부분들에 여러분들이 멜로디를 만들어서 메꿔주시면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 몇 가지 선생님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지금 여기 가운데 있는 굵은 파란색 선 보이시나요? 그쵸? 이 굵은 파란색 선은 밑으로는 건드리지 않아요. 음, 음표 찍지 않습니다. 무조건 파란색 선 위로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 여기 있는 템포 건드리지 않습니다. 템포는 선생님이 이 바람개비의 노래에 딱 맞게 맞춰 놓았어요. 그래서 이 템포는 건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 해야 될 것은 이런 식으로 대충 하는 친구들 없기를 바래요. 이거 왜 이상한지 한번 볼게요.
자, 뭔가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요. 이거 이 밑에 있는 이 밑에 있는 반주랑 안 어울려서 그래요. 이 밑에 있는 반주에 어울리도록 가사를 지어주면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세 번째로 지켜야 할 조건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대충 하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여러 번 들어보고 여러 번 수정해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결과물을 제출해 주세요. 어, 이때 여러분들이 음악 만들, 이렇게 해서 내가 음악 만들, 음악을 다 만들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악기들도 바꾸어 보고요. 그리고 여기에 타악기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찍어 보세요. 그래서 완성된 곡을 save, copy link 해서 게시글에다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냥 마구잡이로 하라고 그러면 정말 어려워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어, 한 가지 팁을 줄게요. 팁이 뭐냐면, 잠깐만요. 일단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음, 여기가 하나가 있었네요. 자, 팁을 한 가지 주자면요. 여기 맨 밑에 지금 밑, 이 지금 이 부분, 이 부분 비어 있죠. 지금 이게 아홉 번째 바예요. 그래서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번째 바 밑에 내려볼게요. 그러면 여기 지금 색깔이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으로 되어 있죠. 어, 자, 여기도 오른손에 작곡을 할 때도요. 이거랑 똑같은 색깔을 많이 쓰면 쓸, 많이 쓰면은 작곡이 그래도 나름 괜찮아져요. 선생님이 주는 팁이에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찍어보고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드래그해서도 늘릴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한번 늘려볼게요. 이렇게 하고 한번 들어볼게요. 괜찮나? 선생님이 마구잡이로 찍은 거예요. 한번 볼게요. 아이고, 소리가 바뀌었네요. 가만히 들어주세요. 괜찮죠? 나름 괜찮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 모르겠다 할 때는 요 밑에 있는 비어있는 부분에 이 밑에 비어있는 부분에 반주를 보고요. 이 반주 색깔이랑 똑같은 것들을 여기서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 지금 이십오 번째에서 삼십이 번째 바가 비어있거든요. 이거 한번 채워볼게요. 이거 정 모르겠어요. 그러면 스크롤을 내려요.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지금 여기서부터니까 여기 쭉 내려서 볼게요. 자, 무슨 색깔 있어요? 초록색, 빨간색, 보라색.
아, 아, 연두색으로 할게요. 연두색, 빨간색, 보라색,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뭐 이런 게 있죠. 그럼 여기도 초록색, 연두색, 빨간색, 노란색. 어디 갔냐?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색깔과 최대한 비슷하게 찍으면 괜찮아지겠죠? 괜찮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채워야 할 것은 구에서 십육 번째 바와 이십오에서 삼십이 번째 바를 어, 화음에 맞게 고쳐서, 아, 화음에 맞게 작곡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선생님한테 꼭 질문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